그 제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비트코인 반감기를 맞이하였는데 1분기 나와줬던 정말 역대급 상승과 지금 현재 보이시는 것처럼 하락 이후 그렇다할 자리가 나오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이러한 상황이 이번 달까지는 조금 더 이어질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기는 하나 앞으로 나올 다음 상승장을 준비하며 대비할 수 있는 손익비 좋은 자리가 확인되는 즉 2분기 저점은 확인이 됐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 제로엑스 같은 경우 전 고점을 다시 뚫을 수 있는 자리는 앞으로 조금 더 시간이 오래 걸리 알릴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단기 10%, 15% 이상의 급등은 매일 같이 나와 줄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러한 자리에서 절대 좋은 기회 놓치시지 마시고 저희 무료 송망이 들어오셔서 실시간 지니까와 빠른 매도가 설정까지 확인해 주신 다음에 저희가 수익률 극대화 해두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시장 자체가 작년서부터 정말 역대급 상승 이후 그렇다 할 자리가 나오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다시금 현 자리보다 더 떨어질 수 있는 확률 또한 완전히 배제할 수 없기 때문에 때 무작정 들어가셨다가 수익 볼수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반드시 저희와 함께 움직여 보시는 걸꼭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불과 며칠 전 한두 달 전에 나와 주었던 이러한 큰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장을 경험해 보시지 못하셨던 분들이나 내가 대려 수익이 좋지 못하신 분들, 내가 시작한 지 오래됐지만 실시간 대응을 하지 못하고 매도가 설정을 잘 하지 못해서 수익률이 저조하거나 마이너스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전문가와 함께 움직여 보셔야 된다라는 점꼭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반드시 저희 무료소통방에서 본격적인 불장 전에 이러한 10% 20%의 수익률 놓치지 마시고 저희와 함께 계속해서 수익률 극대화해 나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저희 무료소통방에서 수익났던 내용 짧게나 말씀드려보고요 추가로 내용 이어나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 4월 17일 수요일 저녁에 제 번호로 숫자 1번 잘 보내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문자 남겨 드렸습니다. 자, 문자 내용을 보시게 되면요, 코인은 온톨로지 가스를 추천드리면서 655원 이하의 매수, 970원의 매도 비중은 50%를 추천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 매수 근거를 한번 보시게 되면요, 단기 ABC 상승이 나와 버린 상황에서 추가 상승분이 남아 있었고요, 내려오는 조정 피보나치 되돌림 0.618 부분까지 왔을 때 다시 재진입해서 이전 매물대 부분에서 다시 매도 예정입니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자, 아, 이 온톨로지 가스 같은 경우 이미 단기 ABC 파동이 만들어지고 있었고 이미 저희와 함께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 수익을 계속 잘 보고 있는 상황에서 다음 타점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이분 같은 경우 이 중간쯤에서 연락이 오셨기 때문에 단기 ABC의 마지막 파동 자리 이 막차 자리에 안내를 해 드렸고요 지금 보이시는 이 저점을 기준으로 단기 ABC 파동이 마지막으로 나오는 구간에서 바로 이전 고점이었던 이 부분까지 매물들이 많이 남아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또 계속해서 올라와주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전 고점 부근까지는 다시 올라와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요 이제 이 부근에서 언제쯤 다시 반등해서 올라가는지 봐야하는 상황에서 피보나치 0.618 부근까지 하락을 하고 재진입각을 보고 있었는데 이게 얼마 지나지 않아 0.618 부근이 뚫리고 나서 반등에 바로 성공을 해주었기 때문에 피보나치 0.618 부근 이하에 진입을 하여 이렇게 단기 ABC 파동의 마지막을 만들어 줄 것이다라고 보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실시간으로 계속 차트를 확인해 가면서 현재 고점 부근인 970원 부근에서 더큰 힘을 발휘하지 못할 것으로 보고 안전하게 970원 이하에 1차 매도가 안내해드린 거고 이분 같은 경우 그래서 4월 17일 자세히 보시게 되면요 4월 17일 오후 11시 이때 번호를 남겨주셔서 제가 그 당일 아침에 피. 지분화지 0.618 부분 이 당일 아침에 바로 매수 신호를 드렸기 때문에 현재 이 부분 제가 말씀드린 670원 부분 이하 이 쯤에서 매수 체결을 하셨고요 최종 매도 같은 경우에도 결국 이렇게 지금까지 올라와 주었는데 이전 고점 920원, 이전 고점 920원을 뚫는 자리가 나오더라도 추가 단기 상승 이후 그 이상 더큰 힘을 발휘하지 못할 것으로 판단하여 안전하게 정말 안전하게 970원에 매도 신호를 먼저 드렸고 이후 매도까지 체결 완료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 무료수통방에 계신 분들은 이 코인 하나만으로도 계좌 대비 최소 30% 이상의 수익을 모두 모두 가져가셨고요. 무엇보다 지금 현재 이 코인 온톨로지 가스뿐만 아니라 지금 시장과 비슷하게 수익 나와줄만한 코인이 현재 정말 많이 있습니다. 더군다나 올해는 비트코인 현물 ETF 최종승인과 비트코인 반감기 알트 불장까지 정말 큰 상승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하루라도 빨리 저희처럼 준비하시고 움직이시는 분들만이 이러한 자리에서 이러한 수익률 가져갈 수 있다라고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은 지금부터라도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지금 아래 나오시는 번호로 숫자 1번과 함께 문자 한통 남겨주시고요. 이렇게까지 알아서 저희가 다 하나하나 타점 잡아주는 채널 진짜 웬만하면 거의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매번 이런 타점 놓치시지 마시고요. 뭐 저희가 돈 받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문자 한통 아래 번호로 남기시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고 꼭 저희 소통방에 입장하셔서 전문가 상담이라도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면서 앞으로는 이렇게 실시간 돼요. 받아보시면서 수익률 또한 극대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이 제로 x를 포함하여 모든 코인들이 작년에 이러한 저점을 찍고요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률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제로 x 같은 경우 작년 저점 대비 고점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정말 1000% 이상의 말도 안 되는 상승률을 보여주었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각 책은 저점들까지 깨지지 않는 선에서 꾸준한 상승 또한 나와 주었습니다. 그리고 2분기 저점까지 확인이 됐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앞으로 전 고점까지는 아니더라도 짧은 시간 내에 10%, 20% 이상의 급등하는 상승장에 한번 나와줄 수 있을 거기 때문에 반드시 저희 무료수통방에서 그런 자리 놓치시지 마시고 실시간 진입가와 매도가까지 설정하신 다음에 저희와 함께 다음 타점들 계속 준비해 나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저희 무료수통방 같은 경우 제 휴대폰 번호로 숫자 1번과 함께 문자 한 통만 딱 남겨주시면 되고요. 앞서 말씀드린 타점들 관점들 모두 다 무료로 오픈해드리고 있으며 실시간 라이브 방송 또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 위주로 소소한 이벤트와 함께 진행하고 있으니까 이러한 부분들 놓치시지 마시고 본격적인 불장 전에 저희와 함께 수익률 계속해서 극대화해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저희 구독자분들과 저희 시청자분들만이라도 저희와 함께 보다 높은 수익률 같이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드디어 제가 작년부터 말하던 비트코인이 1억을 찍어주었고요, 불장에 본격적으로 진입했다라고 발 말씀... 을 드릴 수 있는 시장입니다. 이게 예전 불장 같은 경우에 누구나 수익 볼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라고 한다면 지금 우리가 직면해 있는 불장부터는 정말 주식처럼 오직 정보의 비대칭성으로만 승부를 봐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모두가 아는 정보로 내가 만약에 투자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 여기서 누가 돈을 잃겠습니까? 결국엔 주식 시장이라는 건 코인 시장이라는 건 정말 죄송하지만 누군가는 돈을 잃어주셔야지 그시색 차익으로 수익이 생기는 구조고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 모르는 혹은 모를 수 있는 정보로 남들보다 빠르게 대응을 하고 준비를 해주셔야 최소한의 승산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 분들만이라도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1번, 이 문자 1번 남겨 주셔서 앞서 말씀드린 코인 정보 및 타점 무료로 받아 보시고요. 문자 한통 남기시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니 문자 한 번만 남기셔서 수익 잘 챙겨 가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혼자 하고 계시면서 앞으로 어떻게 하면 좋을지 고민하고 계신 분들 모두 맞춤 포트폴리오 제공 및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 지금 당장 수익 보고 있다라고 하더라도 반드시 다음 대응, 다음 준비는 반드시 해 두셔야 하니까 반드시 연락 주시고 수익률 잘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고요. 만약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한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 주셔도 충분하고 진심 어린 감사 인사 정도 한 번만 해주셔도 정말 충분하니까 꼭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 한번 해보시고요. 제가 계속 무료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정말 굳이 돈 드는 게 있다라고 한다면 지금 보내실 문자 한 통의 통신료 정도입니다. 이후 저희 무료 수통방 입장을 하시면 정말 무료로 전부 진행을 하니까 지금 같은 시장 절대 놓치시지 마시고 반드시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과 함께 문자 한통 남겨주셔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조금 더 현명한 투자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